자, 구십육이라고?
아! 스크린을 못 쳐요. 그 화면을 읽을 줄을 몰라요.
그럼 열여덟 개라는 거잖아. 플러스 열여덟 개.
자, 공격 본다.
오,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아, 이게, 이게 들어와야, 숫자가 들어와야 슛이야. 슛 들어간 거예요. 잘 알아두세요. 찍으라면 이렇게 찍어야 된다고요. 저기요.
저 빨간 게 잘 보이는 거.
자, 그린보다 오른쪽. 자, 페이드 공략에 페이드 맞고 돌아 나왔습니다. 근데 짤순이라는 거. 아, 노란 핀인데 빨간 핀으로 갔네요. 아까 아, 세컨 샷 이백 미터 남아가지고 세컨 샷 하고 서드 샷 올리지 못했습니다. 예, 정교하지 못. 맞바람, 맞바람 때문에 날아가지 않았다 라는 것만 감사합니다. 친구야 이거?
네.
어쩔 수 없네. 화이팅. 세컨. 어여 어여, 노란 핀이야? 빨간 핀 아니야? Good shot. 니 붙었다. 아, 너무 빨간 핀이다. 자, 그린 우측을 공략하지 못한 삼돌이. 자, 훅보이 서드.
와, 나무에 걸립있다.
오, 까비.
뒤에 나무 걸립있다.
저거 씨 촬영해 줄게라 쿠드만은 저 촬영도 안 해주고. 아, 훅보이 저 씨. 나쁜 놈. 자, 비행기 구치. 비행기 구치. 와, 비행기 어디 날라갔노? 얘 비행기 구치.
아, 오케이.
거기 누구예요?
오케이. 뭐 하셨습니까, 삼돌이?
Four, five, four on. 깠어, 깠어. 아, 야, 빨간 데로 어떻게 가는데? 어디 사과도 아니고 배도 아니고 감도 아니고 막 쉐리 깎는 놈.
자, 옆집에.
옆집. 예, 감사합니다. 야, 옆집으로 날아간 삼돌이. 하, 멀다.
섹션 은근히. 뭐 이게 뭔지 티노? 어? <laughs> 이것들아 좀 씨야 좀 숨 좀 쉬우쳐라. 우측 해저드. 또 가겠다, 또 갔다, 또 갔다, 또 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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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갔다, 갔다. 스트레스 다니네, 씨. 어, 나 내 공처 있다 간다. 안녕. 자, 핀까지 한 오십 보면 되겠네. 오십? 오십. 아, 그러다니. 아, 우측을 봤는데 좌측으로 갔다. 에이. 서드, 세컨, 서드를 여기다 보내놨네.
맘만 보기 버디. 자, 따블입니다.
이야, 죽었다. 살았다, 살았다. 죽, 죽, 죽었다. 뛴다, 뛴다, 뛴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었, 죽었, 죽었다. Good shot.
오, 핀발.
오,
오비 찬스요?
오비, 오비 찬스. 오비 찬스. 대가리.
이거 위험하다.
시, 시바까지 나왔습니다. 시바견. 이제 시바견도 찾고, 차오차오도 찾고, 다 찾아봅시다.
차라리 태국이나 이런
계란, 계란 다 나올기다, 이제 봐봐라, 이제. 오, 잘 쳤다, 이거. 아이고, 씨. 어휴.
Wow.
Wow. Surprise. 야, 이 라이가, 요, 한, 저, 한번 잘 봐주세요. 버디 잡게. 저 참새가 물고 있는 돈을 갖다 가져가려면 잘 봐주세요. 잘 찾아볼 테니까. 까비. 자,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삼돌이라고 삼?
응.
오케이, 좋았어.
Wow.
야!
Nice 파.
야, 그거를 네가 내, 내가 넣어야 되는데, 씨, 네가 넣으면 어떡해.
헤이.
좀 더 봐야 되네.
마크.
아니, 좀 더 봐야 아니, 아니, 이제 봐봐, 그래.
잘 못 보기엔 잘.
아, 또 많이 치랴.
인 갔다. 사랑하는 누나가 잡아주는 거니까, 찍어주는 거니까 이제 엄청 잘 나갈 게다. 이거 비거리 대결. 이제 훅 난다, 훅 낸다. 훅, 훅 낸다.
만 원짜리, 만 원짜리, 만 원짜리.
Good shot! 오잘공!
페이드가 나.
아, 힘들지만 재밌다. 골프 자체가 재밌다. 음. 자, second shot. 훅보이 second shot. 오, 잘 날라갔어. 이거 막창 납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잠정구. 자, 훅보이 잠정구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good shot. 자, 백 미터 났네, 백 미터. 자, 피칭 치면 되겠는데. 자, 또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자, 파파이브. 자, 붙였습니다. 자, 이제 버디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둘이 붙어 있네요. 내가 더 가깝네. 뭐 우당탕탕 명랑하게 골프팀들, 명랑하게 골프팀들. 자, 오케이 버디 줍니까?
버디 맞아요?
예. 어, 이번에는 노란 거죠?
이거 내가 넣은 버디예요.
너도 나랑 붙었지. 자, 벙커. 자, 한 놈은 벙커. <laughs> 자, 서드 샷 때 벙커.
근데 뭐 볼이 많노?
벙커 그죠? 자, 오케이 버디 줍니까? 안 줍니까?
저 하얀 건 누구 건데요?
오케이 버디 아닙니까? 오케이 버디? 예? 오케이 버디 줘요? 저, 그, 그 만지면 안 돼.
아니 이거 누구 볼인데요?
만지면 안 돼.
누구 볼이에요?
어, 야, 니 진짜 벌타. 저 오케이 버디 안 줘요? 요거요. 자, 명랑하게 골프팀 화이팅. 뭐, 뭐, 날라가 버렸네요. 자, 쭈쭈빵빵 날라가 버리고. 자, 박상사. 영원한 박상사. 나이스. 야, 내가 박상사보다 가까운데? 오케이, 준아. 어, 핀 조심해라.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오케이 주면 안 돼? 어, 놓칠 것 같아. 나이스. 쭈쭈빠방. 자, 훅보이. 훅보이. 자, 훅보이 오케이. 아, 버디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선 안 할란다. <laughs> 선하면은 괜히 딴 데 볼 것 같아. 나이스 버디.
트리 더블 더블 트리 더블 보기 파.
소감 한마디.
자, 버디 했습니다. 자, 어, 아주 재밌고, 뭐 어쨌든 간에 여기 뭐 덥고 막 아침에는 추웠는데 더운데 지금 버디를 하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드레날린이 막 발생을 하는데 저기 꼽혀 있는 참새가 물고 있는 만 원이 또 날라가. 어, 생살 만 원씩. <laughs>
자, 팁을 주니까 좋은 이런 상황도 발생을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은 좋은 기운을 보내주면은 좋은 기운이 온다. 아, 예, 들어온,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뭐야? 아, 또 안 틀었네. 씨. 야, 이 춘치야, 좀 틀고 댕기라. 방금 second shot 백사십오 미터. 자, 훅보이 second shot. 오, nice. 아, 땡기네. 야, 아까는 저 마크. 아이, 땡겼다 또. Nice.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명랑하게.
화이팅!
어, 갑자기. 어, 화이팅!
화이팅!
자, 명랑하게. 자, 명랑하게. Good shot. 아. 자, 골프가 가장 쉬웠다. 아, 또 루틴 없네. 루틴 없어, 씨. 아, 빨간 거 이거. 야, 이 춘치야. 자, 훅보이 second
아, 갔다.
갔어요.
그렇지만 거리는 맞는 깐.
없는 박상사 씨. 서드. 자, 벙커샷 보여준다는 우리 쭈쭈빵빵. 자, 과연 잘 칠 수 있을까?
야, 그때는 열, 열고 쳐야지, 열고.
홈런! 빨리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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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laughs> 홈런!
아, 생각을 좀 하자, 삼돌아. 내리막이라 하잖아. 짧게 봤어야지. 여기 들고 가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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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 칠 번 홀. 어, 칠 번 홀 더블. 자, 우리, 우리 딱띠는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타수는 다 비슷하다는 거, 백돌이들이라는 거.
오.
어, 내가 열심히 안 했어. 이리 이제 명랑하게니까. 어, 이렇게 하는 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어.
어떻게? 지금부터 보여준다고?
어.
칠 번 홀부터 구 홀까지.
세 홀 남았어. 어.
세 홀에 그러면은 타수 몇 개 공략?
알려볼게요. 거리 백오십.
아니지.
세 홀에 잘 치워보겠다는 거잖아.
세 개, 네 개, 네 개 남았나?
아니, 칠, 팔, 구 세 개 남았잖아.
아니, 그러니까 칠, 팔, 구인데 파 쓰리, 여기가 파 쓰리, 사, 사, 열한 개잖아.
음. <laughs> 어.
열 개. 버디 하나.
한 개, 아, 한 개를 깐다.
어.
어, 원, 원 언더를 하겠다.
버디 하나 한다.
이 세 홀 가지고 마이너스 한 개를 만들겠다. 저도 마이너스 하나 목표. 음, 우리는 같이 간다. 명랑하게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우리 박상사 티샷. 아, 좀 땡겨버렸네.
자자. 이 뭔데? 뭔 소린데?
까, 까, 까. 어, 했잖아. 야, 따, 따라가네, 따라가. 끊긴다! 나이스, 보기. 자, 삼돌이 혼자 러브 했어요. 자, 팔 번 홀 파파이브 사백사십오 미터. 근데 사백팔십 미터. 끝에서 돈다.
Good shot. 아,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이걸 잡으려면 이렇게 가야 돼. 자, 어쨌든 페어웨이에서, 페어웨이에서 고메, 고메랑 우드. 어, 고메랑 우드가 아니구나. <laughs> 드라이브랑 우드. 과연 몇 미터 나갈 것인가. 자, 한번 찍어볼게요. 쇼츠로 영상 하나 만들고 잘 맞으면 two on 가능합니다.
파이팅.
이백칠십 나왔댔나? 이백칠십에서 이백오십? 오케이. 날려보도록 할게요. 자, 박상사 세컨 볼 필요 없다. 삼백 남았다. 과연 그는 Good shot. 오, nice shot.
안정적이냐, 우드냐. 아.
자, 이게 선택을 하는 거지. 드라이브냐?
자, 유튜브 각, 어, 드라이브 초이스. 와, 이런 과감한 플레이. 그 노랑머리 이름 뭐지? 세컨 드라이브.
샷!
과감한 플레이.
세컨 볼 안 들고 왔는데. 돌아가. Four shot.
오, good shot.
와, 이게 너무 좋다. 자, 서드를 준비하고 있는 호이. 그리고 쭈쭈바방 박상사. 삼돌이는 하이패스. 네, 간다. 들어갔는가요? 보이. 어, 뺍니다. 아쉽지만 짤. 쳐도 팔아. 야, 빨리 공에서 광이 나네. 정신 선생님. 그렇지. 아, 여기. 자, 쭈쭈바방. 쭈쭈바방. 내가 잘 넣네.
나이스.
연습하고.
누가? 바보들.
아니 형 근데 이렇게 잘 쳐요.
자, 박상사 티샷. 만원짜리 티샷. Good shot! Nice shot! 우측.
자, 세컨. 자, two on. 자, 버디 찬스. 요거마저 넣어버리면은 삼돌이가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다 가져가는 거지. 선글라스 벗어야 되나? 죄송합니다. 자, 항공기 구찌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laughs> 골프장입니다. 항공기 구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자, 엎드렸어. 좋아, 좋아. 박상사 좋아. 저 하나는 앉았어. <laughs> 좋아. 들어가 보라.
좋다.
들어가 보라.
그림 비워줍시다.
자, 우리 저 <laughs> 아, 예, 아, 예.
아, 고생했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자, 자, 지금까지 명랑하게 골프클럽 필드 체험기, 어, 제일 회 필드 체험기.
이래.
자, 박상사, 박상사 and 삼돌이 and 훅보이, 그리고 쭈쭈빵빵 이렇게 마무리하고 갑니다.
자, 잘 뽑아봅시다. 마지막. 마지막 이거, 이거 한다고 했는데.
한 사람 뭐라 그게 아니니?